지식의 한계에 부딪힌 최 박사. 여러분, 혹시 이런 기분을 느껴보신 적이 있으신가요? 평생을 바쳐 쌓아올린 지식의 탑이 어느 날 갑자기 모래성처럼 허무하게 느껴지는 그런 순간 말입니다. 여기 평생을 책과 씨름하며 살아온 최 박사라는 노신사가 있었습니다. 그는 세상의 모든 이치를 책 속에서 찾으려 했죠. 하지만 나이가 들수록 세상은 그가 배운 공식대로 흘러가지 않았습니다. 어제의 진리가 오늘의 거짓이 되고 지식은 쉼없이 변해만 갔습니다. 최 박사는 그 허망함을 견디지 못하고 홀연히 깊은 산속으로 들어갔던 것입니다. 냇가에서 마주친 기묘한 노인. 물소리만이 고요를 깨는 깊은 산속 냇가였습니다. 최 박사는 그곳에서 기이한 광경을 목격하게 됩니다. 한 노인이 물 위에 떠내려오는 낙엽을 하나하나 건져 올리며 중얼거리고 있었죠. 최 박사는 평소 버릇대로 지식을 뽐내며 노인에게 다가가 물었습니다. 노인장, 그 하찮은 낙엽은 왜 자꾸 건지는 게요? 물의 흐름은 자연의 법칙이니 낙엽 하나 건진다고 세상이 변하지는 않소. 바위가 전하는 변치 않는 진리. 최 박사는 자신이 아는 과학으로 노인을 가르치려 들었습니다. 하지만 노인은 굽은 허리를 펴지도 않은 채 그저 냇가 한복판에 박혀있는 거대한 바위를 가리쳤습니다. 학자님은 물의 속도를 계산하실 줄 아시겠지요? 하지만 저 바위를 보시게나. 수만 년 전에도 저 자리에 있었고 앞으로도 저 자리를 지킬게요. 물줄기가 바뀌고 세상이 뒤집혀도 바위는 그저 바위일 뿐이지요. 깨달음과 안경을 벗는 순간 노인의 낮은 목소리는 최 박사의 귀에 천둥소리처럼 거대하게 울려 퍼졌습니다. 최 박사는 그 자리에 얼어붙고 말았죠. 그때 천공 스승님의 가르침이 그의 뇌리를 스쳤습니다. 지식은 끊임없이 변화하지만 진리의 근본은 결코 변화하지 않는다. 최 박사가 평생 쫓았던 것은 물 위에 흐르는 낙엽 같은 지식이었습니다. 시대에 따라 변하고 상황에 따라 바뀌는 껍데기였던 것이죠. 최 박사는 비로소 자신의 지식을 내려놓고 냇가에 무릎을 꿇었습니다. 에필로그, 진정한 자유. 지식의 안경을 벗어던진 최 박사의 눈에 비로소 변화하지 않는 산의 푸르름이 들어오기 시작했습니다. 노인은 그런 최 박사를 보며 허허롭게 웃으며 한마디를 남기고 떠났습니다. <laughs> 이제야 안경을 벗으셨구려. 껍데기를 버려야 비로소 알맹이가 보이는 법이지요. <laughs> 오늘 산구경 참 잘했습니다. 지식은 세상을 살아가는 도구일 뿐입니다. 여러분은 지금 변하는 낙엽을 쫓고 계신가요? 아니면 변치 않는 바위를 바라보고 계신가요?